그때 그 시절 여러분의 추억을 소환합니다. 추억과 낭만이 가득한 여기는 문자미자의 추억의 음악다방. 여러분의 마음과 귀를 채워드립니다. 라떼 한 사발 하실래요? 지금 시작합니다.
7080년대 정겨운 사연과 음악의 전령사였던 음악다방 DJ를 기억하십니까? 그 느낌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7080 세대의 낭만과 추억. 레코드판이 빽빽한 음악다방의 뮤직박스. 장발을 뒤로 넘기는 DJ 오빠의 느끼한 멘트. 어서옵쇼 다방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문소리 오빠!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낮에 디스크 자키 조지 리 문수리 인사드려요.
누구라고?
문수리.
누구라고?
조지리. 아무튼 짧은 타임이 끝나는 시간까지 진득하니 함께 해주세요. 판타스틱한 음악으로 팍팍 골라서 여러분 가슴속에 팍팍 팍팍 꽂아드리겠어요.
어떻게?
팍팍
어떻게?
팍팍
어떻게?
팍팍.
아, 승질을 내.
승진아. 오늘은 1990년 1집 앨범에 소속된 사랑일 뿐이야. 입양열차 안에서 신인으로 유례없는 골든컵을 한 앨범에서 두 번이나 차지하는 기록을 세웠던 김민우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어요.
김민우 오빠! 김민우! 김민우! 고무신! 김민우!
고무신이 뭐야?
거꾸로 신는다고.
아, 군대 가서?
입영열차 안에서.
아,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죠.
오빠 어떤 노래야?
사랑일 뿐이야.
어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오빠.
아, 다른 노래 들어야 되겠다.
아, 저기 잠깐만 오빠.
<laughs>
아니 오빠 노래는 들려줘야지.
이 노래 알아요?
대표곡이잖아, 대표곡.
알아요?
사랑일 뿐이야. 김민우 사랑일 뿐이야.
그래.
얼마나 좋아했는데. 오빠 이거 우리 LP판으로 듣는 거지?
듣지.
그러니까 그럼 이런 거 다 나오면서 LP판으로 듣는 거지?
아니, 요즘에 팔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런 거 지직거리는 안 나와.
어. 그래.
그래.
근데 노래는 언제 들어?
지금 네가 말을 끊어야 노래가 나가지.
아, 내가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럼.
빨리 노래 듣자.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한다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노래를 들려주면 되잖아.
아, 그래.
어. <laughs>
너 없는 사람 취급할게.
아니, 그건 아니고 오빠. 나 진행자인데 말도 못해?
아, 말해. 너 동네 아줌마라며.
어, 동네 아줌마구나.
동네 아줌마.
어, 그래. <laughs> 나 머리 좀 하고 왔어, 오늘.
쉿. 그래. 아, 나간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어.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언젠가 너의 집 앞을 비추던 골목길 외등 바라보며 길었던 나의 외로움의 끝을 비로소 느꼈던 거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어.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언젠가 너의 집 앞을 비추던 골목길 외를 바라보며 길었던 나의 외로움의 끝을 비로소 느꼈던 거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너 온몸으로 한번 맞아볼래? 아니, 그 노래를 이렇게 버릴 수가 있나요?
괜찮죠? 오빠.
왜요?
오빠, 더 팬심으로 노래 부른 거야.
아, 그래요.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앞으로 어디 가서 노래하지 마세요. 그 아줌마?
사과.
밭일 하다 오셨나 봐요.
아니, 머리하고 왔어.
아, 머리, 예.
미장원에서 오늘 파마 말.
파마 머리가 그랬어요?
응. 응, 그럼, 오빠.
그래요.
응.
아줌마는 파마를 해도 안 어울리나 봐요.
오빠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아.
예.
오빠 머리 상태가 점점, <laughs> 점점 산발이 돼가고 있어.
아니죠. 그래요.
우리 좀 빗자, 머리 좀.
아, 아니, 네?
머리 안 감니?
머리 1년에 한 번 감는 거 아니에요? 생일 때 감으면 되는 거지요.
아니, 그 가발은 말이야.
아, 예.
오빠 점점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아, 이상해져요?
사람도 이상한데 머리도 이상해.
보는 눈이 좀 이상한가 봐요. 그래, 우리, 아니, 잠깐만 기다려.
그럼 우리 둘 다 이상한 걸로.
우리 봉순이, 오봉순이, 아, 한나순이, 예.
커피가 들어오나? 커피가? 아니 한나가 봉순이가 됐어? <laughs> 한나 들어오기 전까지 참 정상이었는데.
그래요. 오봉 가지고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유, <laughs> 어서옵쇼 담당 PD가 되더니, 이상해졌어요.
봉순 커피 고마워.
아유, 생유. 그래.
고마워.
이거 율무차 아니지?
이거 달아나.
그래요. 생유. 자, 그럼 말이죠. <laughs>
<laughs>
아, 그래.
오빠 너무 뜨거워.
아, 조심성이 없네. 저런 저런. 혓바닥 좋겠다. 그러니 말 못하겠다. 어?
<laughs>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계속해서 또 히트곡이 있죠. 아, 입영열차 안에서 이성민 씨가 혓바닥이 튀었대요. 그래서 네.
커피가 너무 뜨거웠어.
커피가 뜨거웠대요.
커피가, 혓바닥 아파.
네. 입영 열차 안에서 듣고, 네 거 뭐였지?
오빠 내 것까지 다 해. 나 너무 뜨거워 지금. 커피가 너무 뜨거워.
<laughs> 그래.
<laughs> 대사를 못 치겠어. <laughs>
그래.
뜨거워.
자, 입영 열차 안에서 듣고 올게요.
아, 오빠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이 노래 군대 보냈잖아 내가.
그리고 고무신 거꾸로 신었지?
아, 그런 거야 원래.
저런 저런 나쁜 여자 같으니라고.
인생은 그런 거야. 오빠 나 너무 뜨거워. <laughs> 혓바닥 뒤었어.
<laughs> 거기 된장 바르면 돼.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보여주긴 싫었어. 손 흔드는 사람들 속에 그댈 남겨두기 싫어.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대 나를 잊을까. 기다리지 말라고 한 건 미안했기 때문이야. 그곳에 생활들이 낯설고 힘들어. 그대를 그리워하기 전에 잠들지도 모르지만 어느 날 그대 편지를 받는다면 며칠 동안 나는 잠도 못 자겠지. 이런 생각만으로 눈물 떨구네. 내 손에 꼭 쥔 그대 사진 위로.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대 나를 잊을까. 기다리지 말라고 한 건 미안했기 때문이야. 그곳에 생활들이 낯설고 힘들어. 그대를 그리워하기 전에 잠들지도 모르지만 어느 날 그대 편지를 받는다면 며칠 동안 나는 잠도 못 자겠지. 이런 생각만으로 눈물 떨구네. 내 손에 꼭 쥔 그대 사진 위로. 이런 생각만으로 눈물 떨구네. 내 손에 꼭 쥔 그대 사진 위로.
아, 오빠 너무 좋다.
그래요.
옛날 군바리, 어머, 생각나네.
충성.
그러니까 이게 골든컵 5주 연속 1위를 강타할 정도로 엄청 큰 인기였대.
그렇지.
근데 오빠, 김민우, 오빠 지금 사고 쳤니? <laughs> 뭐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근데 김민우 노래 좋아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가 봐. 우리 탑 DGS님이 그 앨범에 휴식 같은 친구도 있는데 라고 그 앨범에 건전가요 있나요? 굉장히 질문이 많으신데 우리 휴식 같은 친구도 있지 않아 오빠?
그래요. 그래, 있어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
3번 테이블에서 살포시 신청곡을 보내줬죠?
3번 맞아?
3번 테이블이야.
그래요. <laughs>
그래요. 저쪽에 쌍화차 드시는 분.
율무차 아니고
그분이, 그렇지. 그분이 이 앨범에 휴지 같은 친구도 있다고.
아니 오빠 잠깐만.
왜? 왜?
휴지
이 휴지가 네 휴지냐?
아니 휴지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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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빨간 휴지 줄까? 아니, 왜? 아, 휴지가 아니라 휴식이요?
휴식 휴식 휴식.
오케이. 나 찾아볼게.
Rest rest.
알았어, 알았어. 찾아볼게.
오빠 지금 보이지?
왜? 그래.
눈 안 보이는 거 아니지?
자, 나간다. 미리 찾아놨지, 내가.
휴식 같은 친구. 오빠 아니 소개 좀 제대로 해줘 봐봐.
휴지 같은 휴식. 그래, 그래요. 휴식 같은 친구 들려드릴게요.
남자들만의 우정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면 말해달라지. 그럴 땐 난 가만히 혼자서 웃고 있다가 너의 얼굴 떠올라 또 한 번 웃지. 언젠지 난 어두운 밤길을 달려 불이 꺼진 너의 창문을 두드리고는 들어가 내 옆에 그냥 누워만 있었지. 아무 말도 없었기 때문이었어. 한참 후에 일어나 너에게 얘기를 했었지. 너의 얼굴을 보면 편해진다고. 나의 취한 두 눈은 기쁘게 웃고 있었지. 그런 나를 보면서 너도 웃었지.
네, 김민우의 휴식 같은 친구 듣고 왔어요.
오빠 근데 휴지 같은 친구도 말이 되는 것 같아.
아, 내가 어?
내가 필요할 때 휴지를 주는 친구 괜찮잖아.
그럼 최고의 친구지.
그러니까
자, 화장실에서 누구한테 휴지를 달라 그러겠니?
빨간 휴지 줄까?
그럼 너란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또 이렇게 저렴하게 가는구나.
아, 네가 저렴하게 가고 있어. 멀지 마.
오빠, 오빠 너한테 배운 거야.
그래. 자, 김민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1997년에 발표했던 4집을 마지막으로 앨범을 내지 못했대.
그렇지. 맞아요.
지금은 수입차 세일즈맨을 변신해서 판매왕으로 인생 역전을 했다네.
아, 최고지. 그래요.
김민우 오늘 1집 앨범 알아본 거지, 오빠?
그렇지. 자, 오늘 김민우의 1990년 1집 앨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앞으로도 저희 라코다방의 죽돌이 죽순이가 되어주세요. 오늘 DJ 역할의 영원한 오빠 문소리.
깜찍녀 성미리 오늘 나 땡땡이 오빠 괜찮았어?
그래. 너 학교 다닐 때면 땡땡이만 치더니 결국은 땡땡이 옷을 입고 왔구나.
옛날 아니 오빠 패션 리더. 옛날에 땡땡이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늘
그래. 좋아. 그래.
땡땡이 치자.
옛날 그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동네 아줌마 역할을 한 우리 이성미 씨가 땡땡이 옷을 입었어요.
이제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부탁드려요.
자, 이문수 씨는 저 가발을 안 빨아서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요. 네. 아, 냄새가 많이 나고 있어 지금 머리에서.
<laughs> 역시 박수!
그래. 자,
그리고 우리 제작팀 이렇게 애써주는 우리 제작팀에도 박수!
박수. 어우, 좋네.
커피 너무 뜨거워서 커피.
그래요.
네, 깜찍녀 성미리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
자, 여러분, 바이바이.
다시 만나요. 빠이빠이.